안녕하세요. 보이스 레시피의 몽땅 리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로지텍 폴리오 터치입니다. 제가 아이패드 프로 4세대 11인치를 구매한 뒤에 키보드 케이스를 산다면 애플 정품 케이스보다는 로지텍 케이스를 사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애플 정품 케이스 예쁘고, 기능 좋고, 다 좋죠. 정품이고. 그런데 너무 비싼 가격이죠. 말도 안 되는 가격, 40만 원이 넘죠. 그런데 아이패드 프로를 제대로 보호해주지도 못하는 것 같아요. 이런데 40만 원을 넘는 돈을 주고 산다? 저로서는 불안해서 못 쓰겠더라고요. 그런데 로지텍 케이스는 애플 정품 케이스의 반 가격에 거의 동일한 기능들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다면 좋다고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원래 슬림 폴리오 프로 케이스를 구매하려고 했었는데요. 어떤 분께서 folio touch 케이스를 정말 저렴한 가격에 거의 새 제품을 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구매를 해서 지금까지 아주 잘 사용하고 있고요. 이 이후에 제가 슬림 폴리오 프로와 folio touch 케이스의 비교 리뷰를 올릴 테니까 아마 저처럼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두 제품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영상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로지텍 폴리오 터치의 장점과 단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점, 첫 번째 장점, 트랙패드입니다. 이 trackpad가 있고 없고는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데요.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아이패드 프로를 맥북이나 랩탑처럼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이패드 OS 멀티터치 제스처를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swipe나 스크롤, 그 다음에 앱 전환, 화면을 키우거나 작게 하거나 이런 기능들을 모두 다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정말 간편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두 번째 장점, 애플 펜슬을 보호할 수 있는 커버가 있습니다. 이게 애플 정품 케이스에도 이 애플 펜슬을 커버하지 못하죠. 그런데 로지텍 케이스에는요, 이 커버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에 애플 펜슬을 끼우고 이 커버를 딱 닫아주는 것만으로도 조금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그런데 커버에 홀더가 있어서 이 애플 펜슬을 이 홀더에 끼워서 더욱더 안전하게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 케이스가 정말 튼튼하고요. 아이패드 프로의 테두리와 모서리를 모두 다 보호해줍니다.
거의 100만원이 넘는 아이패드 프로를 구매를 했는데 테두리가 보호가 안 된다면 저는 못 쓸 것 같아요. 네. 로지텍의 슬림 폴리오 프로도 그렇고요. 폴리오 터치도 그렇고 테두리와 모서리를 모두 다 아주 안정적으로 보호해주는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이요. 이 케이스가 액정 위 부분까지 이렇게 싹 올라오는데요. 액정 필름을 밀어내지 않는 부분까지 딱 올라옵니다. 그래서 액정 부분은 액정 보호 필름으로 감싸고 나머지 부분까지를 케이스가 딱 정확하게 아주 핏하게 감싸주기 때문에 완벽하게 아이패드 프로를 감싸주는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 장점, 키보드 케이스 위에 function key가 있어요. 이 function key에는 화면을 켜고 끄는 기능과 그 다음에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 화면의 밝기 조절, 그 다음에 백라이트를 켜고 조절할 수 있는 그런 function key가 있어서요. 버튼 클릭만으로도 간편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백라이트 있다는 겁니다. 네, 키보드에 백라이트가 들어온다는 거는 야간에 타이핑을 할 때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function key로 이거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한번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슬림 폴리오 프로에도 백라이트를 조절할 수가 있는 키가 있는데요. 그거는 조절이라기보다는 키고 끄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폴리오 터치에는 정말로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예, 단계별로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서 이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키감이 매우 매우 뛰어납니다. 네, 이거는 정말 최고예요. 로지텍 케이스의 이 슬림 폴리오도 그렇고 폴리오 터치가 키감이 진짜 좋습니다. 아주 부드럽고 아주 타이핑을 할 때 느낌이 좋아서요. 타이핑을 많이 하시는 분들, 문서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레이아웃도 랩탑과 동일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고요. 키의 모서리 네 부분을 다 눌렀을 때 동일한 압력으로 눌립니다. 일곱 번째 장점은요, kickstand로 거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보통의 일반 케이스의 경우에는 앞에 전면의 커버를 삼각형으로 접어서 뒤로 돌려서 거치하거나 아니면 마그네틱으로 거치를 하게 되죠. 그런데 폴리오 터치는요, 케이스 뒷면에 kickstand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펼쳐서 안정적으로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물론 전면부의 커버를 완전히 뒤로 돌려서 문서를 읽거나 아니면 드로잉을 할 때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장점은요, 이거 진짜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뭐냐면요, 충전이 필요 없는 케이스입니다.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는 다른 블루투스 키보드와는 다르게요. 폴리오 터치는 스마트 커넥터로 아이패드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아이패드 프로의 배터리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충전기도 없고요. 충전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정말 정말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저희가 생각하는 장점, 폴리오 터치의 장점을 말씀드렸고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단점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단점, 네, 뭐니 뭐니 해도 상당히 무겁습니다. 네, 어쩔 수 없어요. folio touch 케이스 자체 무게만 해도 646g 정도가 나가고요. 거기에 아이패드 프로를 거치했다? 네, 1kg가 나가겠죠. 거의 맥북, 랩탑 수준의 무게입니다. 그냥 들고 다닐 때는 크게 느끼지 않다가요. 책가방에 넣으면 그 무게감이 <laughs> 조금 느껴집니다. 근데 이거는 좀 익숙해질 수 있는 부분이라서 어떤 부분한테는 단점이라고 생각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점, 아무래도 비싼 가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품에 비하면 정말 저렴하지만 이게 딱 케이스만 놓고 보면 그렇게 싼 가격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그죠? folio touch 케이스의 경우에 20만원 중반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그 정도의 가격은 하긴 해요. 그런데 특별히 나는 이렇게 타이핑을 이렇게 자주 하지 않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굳이 20만원 중반대의 케이스를 사라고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단점, 아까 제가 장점으로 말씀드렸던 애플 펜슬을 보호할 수 있는 홀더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홀더에 끼워서 애플 펜슬을 보호할 수 있는데요. 이 홀더에 끼운 상태로 거치를 하게 되면 애플 펜슬이 충전이 되지는 않습니다. 애플 펜슬을 충전하고 싶을 때는 홀더에서 빼서 아이패드 프로에 부착을 시켜야지만 충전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조금 아쉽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단점, 이거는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뭐냐면요, 12.9인치에는 trackpad가 달린 이 folio touch 케이스가 아직 출시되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11인치까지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요거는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지금까지 제가 folio touch 케이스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슬림 폴리오 프로도 좋은 케이스고 폴리오 터치도 분명히 좋은 케이스입니다. 폴리오 터치는 trackpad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활용도가 높다는 거, 하지만 가격이 비싸지고 엄청나게 무겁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필요에 따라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키보드 케이스를 구하고 있고 또 정말로 맥북이나 랩탑처럼 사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folio touch 강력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이번에는 이제 이 폴리오 터치를 직접 보시면서 제가 각각 말씀드렸던 장점과 단점을 직접 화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이 로지텍 폴리오 터치 케이스입니다. 네. 제 아이패드 프로 4세대 11인치를 지금 끼워 놓은 상태고요. 제가 이 제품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은요, 겉에 재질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일단은 그래도 20만원 중반대의 제품이라서 마감이나 아니면 겉에 재질이나 이런 것들이요, 확실히 굉장히 좋아요. 네. 슬림 폴리오 프로와는 겉에 재질의 느낌이 완전히 조금 다릅니다. 네. 훨씬 얘가 좀 더 고급스럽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있죠. 네. 테두리 부분과 모서리 부분 완벽하게 지금 보시면 커버가 돼서 보호가 되고 있고요. 애플 펜슬 역시 이렇게 커버가 있어요. 그래서 닫아서 조금 더 안전하게 수납이 가능하고요. 그때 말씀드렸던 홀더 있죠? 홀더에 애플 펜슬을 이런 식으로 끼워서 보관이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상태에서는 애플 펜슬의 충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충전을 하고 싶다면 아이패드 프로에 거치를 한 상태가 돼야 되고요. 이거는 단점이라고 하기까지는 좀 그런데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애플 펜슬이 끼워진 상태에서는 <laughs> 요 커버가 조금 삐뚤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무리 잘 해보려고 해도 계속 삐뚤어져요. 네, 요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저처럼 이런 거를 좀 못 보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제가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카메라 홀 부분에 이 홈이 상당히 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카메라의 강화 유리까지 지금 붙여놓은 상태인데요. 웬만한 그 케이스들은 거의 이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를 끼웠을 때 거의 이렇게 동일선상에 있게 돼요. 그런데 로지텍 폴리오 터치의 경우에는요, 보시면 훨씬 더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카메라 부분을 완벽하게, 카툭튀 이거가 전혀 없습니다. 얘를 사용하게 되면 카메라 부분까지 완벽하게 커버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그 다음에 힌지 있죠. 네, 짠. 거치를 해볼게요.
이 커버는 이런 식으로 뒤에 부착이 가능합니다. 네. 짠, 이렇게. 네, 스탠드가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요. 조금 더 눕힐 수도 있고요. 각도 조절이 자유롭습니다. 이런 식으로 놓고요. 보시면은 키보드 그리고 trackpad가 있고요. trackpad가 크기가 작지는 않아요. 괜찮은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그 맥북 있죠. 지금 여기에 맥북이 있는데요. 맥북 에어와 비교해 봤을 때 trackpad의 크기가 조금 작긴 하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고요. 말씀드렸던 function key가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화면을 키는 거 당연히 가능하고요. 끄는 거 당연히 가능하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바로 열 수도 있고요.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trackpad 한번 볼까요? 네, trackpad를 이런 식으로 하면 마우스 커서 보이시죠? 네, 보이시죠? 반응 속도도 상당히 빠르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크롤 당연히 가능하고요. 화면 이런 식으로 줄였다가 각 창 당연히 가능하고 앱 전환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당연히 가능하고요. 좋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하단을 누르면은 이제 메인 바탕화면으로 다시 나가게 되죠. Trackpad는 일단 사용하는데 저는 전혀 무리가 없고요. 반응 속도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고 그 다음에 여러모로 조금 편리해요. 그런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가운데에 있다 보니까 타이핑을 할 때 좀 이렇게 건드리게 되죠. 이러면서 살짝 오류가 나는 부분은 있는데요. 이거는 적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키감이거든요. 키감을 한번 들어보세요. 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아주 아주 부드럽고 터치나 이런 거 전혀 문제없이 아주 부드럽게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타이핑을 할 때 상당히 느낌이 좋습니다. 그리고 훨씬 잘 써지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거, 백라이트. 백라이트 요 기능이 있는데요. 이게 지금 밝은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죠. 그런데 이 폴리오 터치의 경우에는요, 백라이트를 단계별로 조절이 가능해요. 한번 제가 불을 꺼볼게요.
네, 보시면 지금 백라이트가 바로 들어오죠. 네, 이 상태에서 백라이트를 줄이거나 점점 없어지죠. 다시 단계별로 이런 식으로 눌러서 키울 수가 있습니다. 네, 옆에 보시면 지금 맥북 에어의 백라이트와 거의 비슷하게 들어오죠. 슬림 폴리오 프로의 경우에는요, 백라이트가 들어오긴 하는데 폴리오 터치처럼 이렇게 단계별로 조절은 되지 않습니다. 그냥 켜고 끄는 정도의 기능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폴리오 터치의 경우에는 이렇게 백라이트를 단계별로 밝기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 네. 그 다음에 일단은 얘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무거운 것 빼고는 단점을 거의 저는 찾아보기가 힘든 제품이었어요. 네. 아주 아주 정말 가성비라고 하기까지는 좀 그렇지만 가격이 비싸서 가격을 생각하더라도 솔직히는 이 정도 가격이면 저는 무조건 이 케이스를 살 것 같습니다. 키감도 좋고 위에 function key라던가 trackpad까지 있어서 굉장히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이 아이패드 프로를 맥북이나 랩탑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보여드리려고 그랬구나. 여기 보시면 액정과 이 커버, 케이스의 커버가 정말 딱 완전히 핏하게 맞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액정 보호 필름을 장착을 한 상태에서도 전혀 문제없이 케이스를 끼울 수 있어요. 어떠한 케이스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액정 필름을 밀어버리죠. 그래서 액정 필름이 좀 벗겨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 폴리오 터치의 경우에는 전혀 그런 문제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제가 또 뭘 설명을 드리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까지 대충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다음 리뷰에서는요, 폴리오 터치와 슬림 폴리오 프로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저처럼 관심 있는 분이 좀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두 제품이 어떤 점이 다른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